바닥에 붙어 자라는 섬시금치, 섬초는 잎부분에 흙이 많이 묻습니다. 서너 쪽으로 먹기 좋게 잘라서 물에 불려주세요. 그래야만 사이사이에 껴있는 흙들이 불려나옵니다. 참깨는 시금치류의 독성을 중화시켜줍니다. 한 스푼 분량을 빻아주세요. 대파도 한 스푼 분량 다져주시고요. 여기에 다진 마늘 한 스푼, 고추장 반 스푼, 액젓, 물엿 한 스푼씩에 식초는 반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섞어주세요. 이렇게 흙이 배어나왔으면 다시 서너 번 정도 헹궈주세요. 물 일 점 오 리터에 소금 한 스푼을 녹여서 끓여주세요. 물이 끓으면 시금치를 잠기게 하고 완전히 잠긴 때부터 사십 초간 데쳐주세요. 찬물에 식히고 꾹 짜줍니다. 만들어 놓은 양념장에 치대듯이 묻혀주세요. 지금부터 초봄까지 단맛이 드는 제철 섬초무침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